안녕하세요. 베이스골프 강동우 프로입니다. 오늘은 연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골퍼는 수준에 따라서 너무 연습 방법이 다르고 느낌도 많이 다르죠. 그래서 가장 기초부터 상급자까지 어떤 순서로 연습을 하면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가장 첫 번째, 초급자분들, 상급자분들 이건 상관없이 꼭 주의하셔야 되는 건 바로 그립입니다. 그립을 잘 체크하시고 그립에서 백스윙을 가는 길, 가볍게 만드는 그 느낌을 찾는 건 초보자와 상급자에 상관없이 꼭 하셔야 되니까 그걸 먼저 알려드릴게요. 그립을 잡으실 때 지난 편에서 알려드린 방법처럼 왼손 세 손가락이 대각선으로 사선지게 잡는 게 아니고 왼손 세 손가락이 그립과 수직이 되는 방향에 세 손가락이 놓여져 있어야 왼손이 위에서 누르는 힘이 커지고, 또 그립을 체크하실 때 왼손 검지를 놓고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서 체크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체크하시면 안 되고 검지를 두고 세 손가락을 놓아 보셔야 돼요. 이렇게 할 때 내가 클럽을 위아래로 들 수 있는지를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근데 사선으로 잡았어요. 그러면 세 손가락으로 들 수 있어요, 이때. 근데 검지를 잡고 놔보면 클럽을 들 수 있는 힘이 약하다는 걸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세 손가락은 수직 방향에 놓고 검지로 걸어서 내가 들 수 있는지를 체크해 보세요. 그런 다음 내 오른손은 올라온 형태가 아니고 약간 당겨진 상태로 옆면에 잡아 주시고요. 백스윙을 할 때 모두 다 동일합니다. 백스윙 top에서 힘이 빠진 형태를 만드셔야 초급자든 상급자든 다 볼을 잘 칠 수 있어요. 그때 힘이 빠진다라고 하는 건 내 오른손에 힘이 잘 빠져 있어야 되는데요. 보통 그립이 안 좋은 분들이 사선으로 잡고 백스윙 테이크백을 할 때 헤드가 손보다 한참 아래에 위치하게 돼요. 이렇게 되면 클럽의 무게가 굉장히 무거워지는데 내가 왼손으로 들 수 있는 힘이 없죠. 그립이 안 좋으니까. 그러면 오른손으로 내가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렇게 되면 오른손의 힘을 top에서는 절대 빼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왼손 그립 잘 잡고 왼손이 헤드를 들어주는 역할을 테이크백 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손과 헤드의 위치가 이렇게 수평되는 위치까지 왼손의 힘을 잘 이용해 주셔야 내가 오른손이 크게 힘쓰지 않고 회전되면서 백스윙이 top으로 갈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오른손이 굉장히 가벼운 형태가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자, 단계별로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테이크백 그립을 잘 잡고 체크하셨다고 하면 어드레스를 하셔서 테이크백을 할 때 헤드가 처져 있으면 이 구간 이후로 여기에 처져 있든 여기에 처져 있든 상관없이 내 손보다 헤드가 낮게 위치한다 하면 이때부터는 내 오른손의 힘을 쓸 수밖에 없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테이크백이 끝나고 나면 내 손과 헤드의 위치가 수평하게 위치가 돼 있어야 내가 회전을 되면서 오른손에 힘 빠지게 그렇게 해서 연결된 동작으로 해보시면 오른손의 힘이 빠져 있을 겁니다. 힘이 빠져 있는 형태여야지 내가 스피드를 강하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단계별로 내 가슴 앞까지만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테이크백 하시고 오른손이 이 위치에서 위로가 아닌 옆으로 회전되면서 옮겨지면 내 가슴 앞쪽으로 클럽이 45도 위치로 오게 됩니다. 자, 다시 테이크백 하시고 오른손이 회전되면서 뒤쪽으로 옮겨지는 동작하면 가슴 앞에 45도 이렇게 테이크백 45도 이렇게. 그러면 반대 45도 위치까지 동일하게 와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테이크백 하고 45도 45도 이렇게. 지금처럼 하면 오른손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러면 클럽을 내가 잡고 당기는 느낌이 전혀 없이 헤드가 샥 하고 빠져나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한 번 더 테이크백 하고 오른손이 회전되는 방향 뒤쪽으로 갈 때 클럽은 45도로 위치합니다. 근데 헤드가 처져 있어서 오른손을 들게 되면 클럽이 이렇게 세워진 느낌으로 올라오실 거예요. 클럽이 세워진 위치로 오는 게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로 오더라도 오른손을 쓰면 들게 되죠. 이렇게. 그래서 내가 테이크백 잘 하시고 뒤쪽으로 회전되는 방향으로 45도. 자, 그 느낌 살려서 되게 가볍게 45도 이렇게 위치를 시키시면 내 오른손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면서 이 동작은 초급자부터 상급자까지 전부 다 내 손의 느낌으로 따라 하실 수 있죠. 골프 스윙은 항상 손의 느낌에서 클럽을 다루는 걸 먼저 익히시고 나면 내 몸의 시퀀스를 좀 더 극대화해서 거리를 늘리거나 좀 더 파워풀한 스윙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초급자 분들이 내 몸으로 골프 스윙을 자꾸 하려고 하시면 클럽이 어떻게 다녀야 되는지 내 손으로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몸을 쓰면 쓸수록 미스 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꼭 지금 가장 기본이 되는 테이크백하고 45도, 반대로 45도 되는 이 위치를 익혀 주셔야 돼요. 상급자분들도 이 연습을 할 때 훨씬 더 일관성 좋은 골프를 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이 동작을 꼭 따라해 보셔야 됩니다. 체크 포인트는 내 왼손이 잘 잡혀서 세 손가락을 놔도 클럽 헤드를 들 수 있어야 되고, 테이크백을 하면 내 손과 헤드의 위치가 동일한 수평 위치로 오고, 오른손이 위로 들어 올리는 느낌이 아니고 옆쪽으로 가는 느낌에서 45도 느낌으로 가주시면 오른손에 힘이 빠지고 처지는 느낌이 가벼워진다는 거, 이 포인트까지 꼭 순서 지켜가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기본 동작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고 나면 내 몸의 시퀀스를 더 할 텐데, 몸의 시퀀스는 첫 번째, 내가 회전만 하면 안 돼요. 회전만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알려드리면, 몸을 쓰는 이유는 클럽의 가속을 더하기 위함입니다. 그 가속은 어디서 나오냐면 저희 B턴, 예전부터 많이 말씀드리는 바이킹의 움직임에서 나오거든요. 내 골반의 높이가 바이킹처럼 높아지고 낮아지고 반대로 높이가 바뀌는 동작, 내 어깨가 높아지고 낮아지고 반대로 위치가 바뀔 때, 바이킹 타는 움직임이 생길 때 몸의 감속이 생기고 클럽은 가속되게 됩니다. 이 포인트가 사실 상급자로 가는 길이에요. 초급자나 중급자는 내 몸 안 쓰셔도 돼요. 클럽만 45도, 45도 해도 충분히 필요한 거리만큼은 칠 수도 있고 몸에 힘이 안 들어가게 치실 수 있는데, 상급자로 가는 길은 여기서 몸의 옵션을 더하는 건데, 몸의 옵션은 기울기를 만들어주는 일이기 때문에 백스윙을 할 때 그냥 돌아야지 하시면 안 돼요. 제가 뒷모습을 보여드리면 돌아야지 하면서 높낮이가 안 변했죠. 이렇게 되면 지면을 누르는 힘은 굉장히 약하고 의미가 없습니다. 어깨도 보세요. 그냥 돌아야지 해서 이렇게 기울기 변화가 없이 플랫하게 되면 내가 힘을 쓰는 구간에서 이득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서 보실 때 내가 회전을 올바르게 B턴 하듯이 직선으로 밀어주면 기울기가 생기죠. 그럴 때 회전이 더해져야 완전한 백스윙의 모션이 생깁니다. 자, 어깨 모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직선으로 B턴 하듯이 밀어주고 회전이 생겨야 기울기가 생겨져 있죠. 이렇게 돼야 백스윙 때 힘이 많이 만들어져 있고 임팩트 때 반대 기울기를 만들면서 클럽의 가속을 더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좀 전에 알려드렸던 takeaway 하실 때 내 손과 헤드가 수평되는 이 위치가 된다 할 때 내 골반은 직선으로 힘을 써서 높아져 있고 낮아져 있어야 됩니다. takeaway를 하시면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그러면 손과 헤드는 수평, 골반의 위치는 높낮이가 바뀌어져 있죠. 이때 회전이 될 때 오른손 뒤쪽으로 하면 백스윙 top. 지금처럼 이런 단계를 지키셔서 백스윙을 해보시면 차이를 확실하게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그 동작으로 공을 한번 쳐볼게요. 자, 직선해서 높이 바뀌어 있고 손위치 takeaway 하고 내 오른손으로 뒤쪽으로 회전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되면 저는 세게 친 느낌은 전혀 아니에요. 그냥 몸의 느낌을 조금 더 했을 뿐인데 볼 스피드가 확실히 늘어나고 공이 더 멀리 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초급자, 중급자 분들은 내 손, 클럽을 다루는 느낌에 좀 더 연습에 초점을 맞추시고 오른손에 힘을 빼는 느낌을 만드셔야 됩니다. 이 구간이 되고 나면 내 몸의 느낌을 비턴을 활용해서 기울기를 만들어 주시고 클럽을 좀 더 가속하는 느낌으로 단계를 가져가 보신다고 하면 정말 힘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거리가 더 많이 가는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꼭 이 순서대로 연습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골프 잘 치고 싶다면 베이스골프.